마태복음 24장 3절에서 14절까지 전쟁과 종말의 삶, 이렇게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인도의 어떤 철학자 중에 오쇼 라즈니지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쓴 책 가운데 하나의 우화가 이렇게 나오는데 그걸 소개하려고 합니다. 사자하고 여우하고 함께 한 식당에 딱 들어갔어요. 종업원이 와서 그러죠. 무엇을 드시겠습니까? 물으니까 여우가 메뉴를 주문하면서 이거 1인분만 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종업원이 이상한 듯이 쳐다보는 거야. 두 사람이 왔잖아. 사자와 여우. 두 분인데 어째서 1인분만 이렇게 시키냐고 이렇게 물으면서 약간 기분이 안 좋다는 식으로 고개를 깨우뚱하니까 이제 여우가 딱 보면서 야, 이 사람 눈치도 하나도 없네. 딱 물으니까 왜냐고 그랬더니 생각 좀 해보시게. 저 사자가 만약 배가 고팠다면 내가 살았겠느냐고 그런 얘기를 하더래요. 사자는요, 맹수잖아요. 봐도 무섭잖아요. 근데요, 사자는요, 배가 부르면 절대로 짐승 안 잡아먹어요. 토끼가 와서 깔짱거리고 뭘 어떻게 해도 절대로 거들떠보지도 않아요. 자기 배만 딱 부르면. 그냥 사자가, 맹수가 배가 부르다 그러면 온 일대 온 밀림이 다 평온하죠. 라지니지는 이렇게 얘기해요. 맹수는 식사를 위해서만 사냥을 한다. 살생을 한다. 맹수는 욕심이 없다. 맹수는 동성연애도 하지 않고 맹수는 재물을 모아 자랑질도 하지 않는다. 저축도 하지 않는다. 이게 맹수가 아무리 그래도요, 맹수는 어떤 한계를 정확히 분명히 알고 있다는 얘기죠. 근데 우리 만물의 영장이라는 인간은 어때요? 한계를 느끼고 있나요? 한계를 넘어 엄청나게 욕심이 많잖아요. 아프리카 선교사 밀림의 성자였던 슈바이처죠. 슈바이처 박사 여러분 아시잖아요. 이분이 독일 사람인데 나중에 이제 프랑스로 이제 망명을 하죠. 이분이 살던 시대가 1차, 2차 세계대전이 일어났던 시절이죠. 오늘 아프리카에서 선교를 하고 있는데 추장과 함께 전쟁에 대한 얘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이제 세계 2차 대전이 막 일어나고 시작할 때, 그럴 때 이제 추장과 대화를 하고 있는데 식인 추장이 이렇게 얘기해요. 유럽에서는 지금 당신네 나라에서는 지금 전쟁이 났다는데 서로 총을 쏘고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그랬더니 불행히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많은 사람이 죽습니까? 그랬더니 네, 많이 그렇게 죽을까 봐 지금 두렵습니다.
식인종 추장이 한참 고민하더니 자기 생각하는 거죠. 아, 참 그거 이상하군요. 백인들은 원수의 시체를 먹지 다니면서 왜 이렇게 많이 죽입니까? 죽입니까? 이렇게 딱 묻는 거야. 슈발츠 박사가 아무 소리도 못했대요. 아니, 먹지 않는 시체를 왜 이렇게 죽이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한번 생각해 봤어요. 우리가 식인종 하면 어때요? 사람 취급도 안 하잖아요. 이게 개무시하잖아요. 근데 유럽의 문명인들 대단하다고 자랑질하고 떠들잖아요. 누가 여기서 식인종이야 도대체? 누가 수준 높은 사람들이야? 생각해보면 참 이게 아이러니예요, 이 모든 게. 예. 지금 우리 이 세계에는 지금 매스컴에 이게 방송에 떠드는 전쟁들만 생각해보면 크게 두 종류죠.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하고 또 하마스하고 이스라엘 지금 전쟁이 막 떠들고 있잖아요. 지금도 알게 모르게 엄청나게 내전이 있고 수백 군데에서 지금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왜 이렇게 사람을 죽입니까? 왜 이렇게 무참하게 서로 공격하고 있는 거예요? 이 싸움이 없던 시절은 없는 것 같아요. 전 세계에서 계속 싸움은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한 유치원에 다니는 꼬마 아들이 아빠에게 물었어요. 유치원에서는 항상 그러잖아요. 어린이집에서는 야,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라, 싸우지 말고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근데 이게 테레비를 봐도 전쟁이 일어났다는 소리 듣고 여러 가지 많은 문제가 있으니까 이 궁금해서 묻는 거죠. 전쟁이, 아빠 왜 전쟁이 왜 일어나? 그랬더니 아빠가 좀 잘난 척을 하는 거죠. 뭐 전쟁은 이렇고 이렇고 1차 세계든 2차 세계든 뭐 이렇게 이렇게 열심히 설명을 하고 있는데 아들은 이제 아빠의 그 대답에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재차 물어요. 아빠, 아빠 그러지 말고 전쟁 왜 일어나요? 왜 일어나요? 이게 한참 아버지가 얘기를 해도 아들한테는 듣고 싶은 핵심이 없으니까 자꾸 묻고, 옆에 있던 엄마가 가만히 있겠어요? 예, 딱 끼어드는 거죠. 끼어들어갖고, 여보, 아이한테 그렇게 얘기하면 어떡해. 분명하고 콕 집어서 핵심 있게 얘기해야 애가 알아듣지 않겠어요 하면서 아빠를 이상하게 핀잔 놓듯이 뭐라고 해요. 그랬더니 아빠가 자존심이 있으니까 당신은 왜 참가냐 하면서 당신 가만히 있어. 그러고 예, 잘 들어봐라 하면서 아빠가 또 열이 나서 다 이렇게 저렇게 막 얘기해요. 아들은 또 못 듣겠다고 얘기하고, 그러다가 자꾸 엄마가 핀잔 놓고 끼어들고 하니까 이제 뭐 어디에 아들과 관계가 아니라 엄마 아빠가 한판 대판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가 열받고 문 꽝 닫고 나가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엄마가 부르는 거예요. 예, 아빠 잘 모르지? 내가 알려줄게. 일로 와, 일로 와. 그랬더니 아들이 하는 말이 딱 이래요. 전쟁이 왜 일어난지 알겠어요. 안 봐도 뻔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더래요.
그렇죠. 전쟁이 왜 일어나요? 크게 따져서 그래요. 첫 번째, 욕심 때문에 그래요. 욕심. 두 번째, 조금 나아간다면 자존심 때문에 그래요. 쓸데없는 감정, 기분이 작동하여 싸우는 거죠. 소위 무슨 명예를 막 걸고 뭐 명예를 얻겠다 하면서 명예를 잊어먹으면서 싸우고 있잖아요. 이 야고보서는 4장 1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다툼이 어디에서 이렇게 생겨나느냐? 너희 중에서 싸우는 것은 정욕 때문이 아니냐? 정확하게 얘기해요. 정욕, 욕심 때문에 그렇지 않느냐? 그러니까 가만히 보면 크고 작은 모든 싸움, 전쟁은 뭐예요? 욕심 때문에 그렇다는 욕심이요. 나름의 더 많은 땅, 나름의 더 많은 돈, 권력, 명예, 어떤 자신의 행복을 찾겠다고 자꾸 싸우고 자꾸 전쟁을 일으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 전쟁은 욕심 때문에 일어난다고 성경은 못을 딱 박아버려요. 욕심만 없어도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전쟁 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전쟁 나면요, 모든 질서가 다 뭉개져요. 법의 질서 없어요. 그때 전쟁통에는. 생각해 보세요. 전쟁 났는데. 거기는 딱 존재하는 게 불안과 혼란뿐이 없어요. 간단하잖아요. 소유주 없어요. 그때는. 무슨 소유주가 있어. 힘있는 사람 거지. 그러니까요, 전쟁이 딱 일어나면요, 모든 소유, 모든 질서가 백지로 딱 돌아가 버려요. 자신의 노력, 수고가 없어요. 그때는. 무법천지잖아요. 참 무서워요. 어떻게 보면 전쟁은 가장 미련하고 어리석은 짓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전쟁을 분명히 전쟁의 후유증, 상처를 아는 사람은 전쟁 함부로 못해요. 경험해봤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독일 경원에 이런 말이 있다잖아요. 전쟁 후에는 세 가지 부대만 딱 남는다고. 첫 번째, 불구의 부대. 불구의 부대만 남는다. 두 번째, 애국의 부대. 다 온다는 거예요. 세 번째, 도덕적인 부대가 다 온다는 거예요. 폭력배, 도둑질 난무하잖아요. 전쟁하는 것도 힘들지만 끝나고도 그 후유증이 엄청나다는 거죠. 바보 같은 짓이라는 거죠. 그래서 전쟁에는 승자가 없다고 얘기해요. 항상. 이긴 사람, 살아남은 자의 슬픔이 엄청나잖아요. 이겨본들 죽은 사람 다 좀 낫겠지만은 상처와 허무, 그거 어떻게 감당하려고요? 잿더미로 남잖아요. 근데 이런 짓을 왜 하냐고요, 인간은. 근데 인간은 또 한다는 거예요, 이게. 대부분 전쟁을 일으키는 인간들이 많잖아요. 전쟁 광들이 참 많아요. 침략자, 정복자, 우리는 이렇게 얘기하죠. 한마디로 인원은 나쁜 놈들이요.
역사는 승자의 역사이기 때문에 이런 사람을 뭐 정복자라든지 아니면 위대한 뭐 영웅 칭호를 얘기하지만은 글쎄요. 정말 그럴까요? 진쪽에서는 이렇게 여길까요? 아니 제3자 입장에서 이런 사람 그렇게 여겨줄까요? 근데 이 정복자, 이 침략자들은요, 나름대로 자신들이 주장이 강해요. 뭐냐면 내가 구원자다, 내가 해방자다, 내가 메시아다, 이런 생각을 다 갖고 있어요. 나야말로 정당하고 의로운 싸움이다, 이렇게 다 얘기해요. 세계 역사를 보면 전쟁을 일으켜갖고 뭐 다시 말해서 제국이라든지 전쟁 영웅들 한번 보세요. 이런 놈들 다 그런 얘기를 다 해요. 페르시아, 헬라나라의 알렉산더, 로마 제국, 콜럼버스가, 사실 콜럼버스 읽어보면요, 콜럼버스 사기꾼이요. 완전히 사기꾼이요. 콜럼버스가 신대륙 발견했다 하지만 발견한 것도 아니잖아. 지금 그런 얘기 안 하잖아요. 거기 발견해갖고 그 이후에 간 사람들 어때요? 그 신대륙을 찾아가려고 뭐가 이정표인 줄 알아요? 사람 시체가 이정표였어요. 사람 시체가 둥둥둥 떠내려오고 그것만 받고 가면 그 땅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사람을 죽였어요. 그것 때문에 스페인, 포르투갈, 중남미 다 차지했잖아요. 여러분, 중남미면 딱 두 개어뿐이 없어요. 뭐일까요? 브라질은 무조건 포르투갈어요. 그 외에는 다 스페인어예요. 세계에서 영어 쓴다는 그 나라들 다 식민지요. 그들이 영어 쓰고 싶어 쓴 거 아니야. 식민지 와서 통치하니까 식민지 된 거야. 인도가 영어 쓰잖아. 왜 그래요? 200년 동안 지배했기 때문에. 인도는 영국의 원수예요. 지금도요. 쉽지 않은 거예요, 이게. 영국이 뭐 영국 신사? 그건 승자의 얘기죠. 지금 중동전쟁이 빵빵 다 일어나고 난리 나는데 그 원인이 다 영국에 있어요. 지금도. 영국 그렇게 갈라놔버렸어. 프랑스 나폴레옹 막 하면서 난리를 치는데 그놈도 나쁜 놈이죠. 징기스칸도 물론 나쁜 놈이죠. 왜 멀쩡히 잘 사는 나라를 침범해갖고 사람들 모조리 싹쓸이해버리고 다 죽여버려? 그 많은 유물들 싹 치워버리고. 나치 독일은 더하고요. 말도 안 되죠. 태평양 전쟁 일으킨 일본 국궁주의자들, 이름들 나쁜 놈이죠. 지금은 중국 얘기해서 하나의 중국 얘기하면서 얼마나 힘들게 해요. 주변의 사람들. 티베트나 대만, 레몬고 이게 지네들 독립 못하게 하고 하나의 중국만 하면 난리를 치잖아요. 미국과 러시아도 마찬가지였대요. 힘 있는 사람들이. 따져보면. 힘이 있기 때문에 역사는 그렇게 써지지만은 사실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는 말도 안 되는 짓이에요. 이것들. 전쟁 광들이 어떻게 보면.
이들이 이해하는 것은 간단해요. 정의를 위한다고 얘기하잖아요. 정의를 위한다고 반군 지원하고 때로는 정부군 지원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자기 이익 챙기고 자기 민족을 위한다고 하고 세계를 위한다고 하지만은 뭐예요? 다 자기 중심이잖아요. 한 생각해 봤어요. 기독교 역사에서 전쟁에 대한 그 인식이 어땠는지. 기독교는 이제 서기 후니까 이제 구약은 빼고 전쟁에 대한 기독교 역사를 제가 이게 생각해 보니까 딱 세 가지로 딱 나와요. 크게. 첫 번째 뭐냐면, 첫 번째는 절대 평화주의자였어요. 초대교회는 그랬어요. 무저항 있어요. 예. 수만 명이 억울하게 죽어도 그 원형 경기장에서 순교를 당해도 그 누구 하나 얼굴 찌푸리지 않고 그것을 그대로 대항하지 않고 받아들였어요. 교회는 그때는 세상과 완전히 분리됐죠. 이 세상이 우리의 본토가 아니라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다. 이런 인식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꿈꿔왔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 나라를 보면서 이 모든 것을 참고 넘겼어요. 예수님 말처럼 오른쪽 딱 대면 왼쪽 돌려댔어요. 오리 끌고 가면 십리 가줬어요. 소 거둑 뺐으면 소까지 아예 줘버렸어요. 그런 마음으로 무저항주의로 이렇게 일관해 오다가 두 번째 역사가 흐르면서 이제 기독교가 어떻게 돼요? 로마 대제국에서 공인을 받고 나중에 392년에 국교가 딱 되면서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대리자가 돼버린 거야, 이게. 그러면서 어떤 전쟁을 일으키면 우리가 하나님의 대리자다, 우리가 정의의 수요자다, 이건 하나님의 공의를 실천한 것이다 하면서 어떤 전쟁에 대한 정당성을 그때부터 피로 악으로 거기다가 붙여버렸어요, 정당성을. 그렇게 내려오다가 세 번째는 이제 전쟁이 어떻게 되냐, 십자군 전쟁부터 이제 완전히 양상이 달라요. 십자군 전쟁이 어떻게 시작됐어요? 그 당시에 교황 우르바노스가 이렇게 얘기해요. 그분이 원하신다. 이 한마디에 전쟁이 시작되는 거야. 그 뜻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거야. 뭐냐면 그 당시에 그 팔레스틴 지역, 예루살렘 지역이 이슬람권 사람들이 살고 있었어요. 그들이 지배하고 있었어요. 뭐 셀주크 투르크라고 얘기하죠. 근데 그 당시에는 평화롭게 살았어요. 거기에 보면 유대인들도 있었고 기독교인들도 있었고 물론 모슬렘, 이슬람 세력들이 더 많았죠. 평화롭게 살고 있었는데 갑자기 우르바노 2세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원하신다, 그 땅을. 그러다가 이제 각 그 당시에는 영주 국가였잖아요. 봉건제도니까. 그 영주들만 해갖고 우르바노스가 그렇게 딱 얘기하는 거죠. 그 땅을 차지한 사람이 그 땅을 갖는다. 그래갖고 십자군 전쟁이 일어난 거예요. 말은 십자군이지 말도 안 되는 거예요. 1차, 2차 해갖고 몇 차까지 가요? 8차까지 가고 몇 년 동안 싸워요? 무려 200년 동안 싸워요. 근데 1차만 딱 한 번 이기고 그 다음에는 완전 다 지는데 이것도 완전히 인간의 욕심을 다 부리다가 사람만 가서 다 죽여버리는 거야. 특히 5차 때는 애들을 끌고 가요. 자꾸 지니까 애들은 하나님이 봐주시겠지. 그리고 애들 끌고 가다가 전쟁에 참여하지도 않고 중간에 뭔가 틀어져 갖고 지네들끼리 애들을 다 딴 나가라 다 팔아먹어 또. 이런 전쟁이 십자군 전쟁이에요.
말도 안 되는 전쟁이죠. 하나님이 원하신다. 이건 거룩한 전쟁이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마녀 사냥하듯이 한 전쟁이 바로 십자군 전쟁이에요. 최근에 로마 캐톨릭 이거 사죄했어요. 우리가 너무 심했다. 우리가 잘못했다고. 십자군 전쟁은요, 인간의 가장 추잡하고 더러운 욕망, 그 당시에 얼마나 종교가 타락했는지를 알려주는 게 바로 그런 거죠. 여러분, 독일 나치의 그 절간 표시된 거 있잖아요. 나치 표시. 이게 하켄크로이츠라고 해요. 이게 두 가지 단어를 합성해요. 하나는 이게 그 Kreuz, Haken 이렇게 하는데, 하나는 갈고리, 하나는 십자가예요. 이 갈고리 십자가를 하켄크로이츠라고 해요. 히틀러도요, 전쟁할 때 십자가 걸고 했다니까요. 그리고 히틀러가 뭐라고 한 줄 알아요? 자신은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의 후예라고 하면서 전쟁을 일으켰다니까요. 그러면서 소위 자기 스스로는 거룩한 전쟁이라는 거예요. 게르만 민족의 우수성, 게르만 민족의 성공과 발전 이렇게 얘기하면서 전쟁을 정당했던 거죠. 그러면서 겉으로는 뭐예요? 하나님 우리 편이다. 하나님의 우리는 사자다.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을 받은 민족이다 하면서 전쟁을 했겠죠. 지금 그것이 바로 유대인들이 그렇게 하고 있어요. 시온주의자들 얘기하잖아요. 시오니즘이라고 하잖아요. 왜 팔레스틴 지역의 그 아랍 사람들을 자꾸 몰아내고 한쪽으로 자꾸 가둬놓을까요? 하나님께서 이 땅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것도 지금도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해야겠다는 거예요. 근데 성경에 분명히 얘기하잖아요. 이스라엘 영토가 언제 회복된다고요? 메시아가 오셔야 회복된다고 성경에 분명히 나오는데 이들은 아니요. 메시아 못 기다리겠다는 거야. 자신들이 스스로 우리 영토를 회복해야 된다는 거야. 처음에 원래 살던 지역이 팔레스틴 지역에도 2%의 유대인들이 살고 있었어요. 98%의 아랍계 사람들이 살고 있었고. 근데 영국이 그 중간에 해갖고 2차 세계는 질만하니까 야, 너희들 나 좀 도와달라. 그럼 내가 이 땅 평화롭게 살게 해줄게. 그러고 안 되니까 유대인들이 가갖고 또 도와줄게. 너희들 도와주면 내 팔레스틴 너에게 줄게. 이렇게 해갖고 유대인들하고 아랍계 동안 같이 조약을 맺어갖고 나중에 자기만 썩 빠지고 서로 간에 싸우게 해갖고 지금 이 꼴이 난 거예요. 사실은. 참 무서워요. 인간의 욕망이라는 게. 어쨌든 뭐 여기는 역사 공부하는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역사를 공부하면서 깨달은 것은 바로 이런 것들이죠. 메시아가 안 왔잖아. 근데 왜 자기네들이 오시지도 않은 메시아를 자기네 힘으로 건설한다는 거예요 도대체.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어요. 지금 어떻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계속. 그럼 전쟁은 뭐냐? 오늘날 우리가 느끼는 전쟁. 오늘 예수님 뭐라게? 전쟁은 종말의 신호탄이라는 거야. 전쟁이 일어난다고 끝은 아니라는 거야. 다만 이게 시작이라는 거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난다는 거예요. 첫째 기근과 지진이 쭉 있고 말이에요. 이것이 뭐냐면 종말의 시작, 종말이 지금 시작됐다, 지금 진행되고 있다, 이걸 얘기한다는 거죠. 종말 끝에 마무리할 직전에 그런 어떤 사인이라는 것을 이걸 깨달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일어난다 해서 너무 이렇게 뭐 끝났다 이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인으로 보라는 거예요. 그러고 준비하라는 거예요. 이 전쟁 끝나면 전쟁 안 올까요? 아니요. 전쟁 또 온다는 거예요. 전쟁은 계속 일어난다는 거예요. 파도처럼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것이 재난의 시작이기 때문에 마음을 담대히 하라는 거예요. 종말을 준비하는 그런 마음을 강하게 하라고 오늘 주님이 계속해서 외치고 있는 거죠. 난리와 나물 난리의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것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그럼 13절 이렇게 하죠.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하리라. 준비하고 있어라. 견디어야 된다. 스데반처럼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끝까지 자기 길 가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 신념 지켜야 되는 거예요. 자기 믿음 지켜야 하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주님의 말씀이죠. 어떻게 보면 성경, 구약 성경에 보면 전쟁은 뭐예요? 전쟁과 하나님 관계를 따져보면요. 전쟁은 뭐예요? 간단해요. 다윗이 골리앗 장군 싸우면서 나갈 때 했던 고백이 있어요. 그게 이제 하나님과의 전쟁의 관계죠. 이렇게 얘기해요. 사무엘상 17장 47절에 여호와의 구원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하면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그가 너희를 우리에 넘기시리라. 전쟁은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님이 결정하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전쟁은 하나님 것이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망했죠. 바벨론한테. 완전히 구약에 보면 폭삭 가라앉고 다 나라가 흩어졌잖아. 다 끝났잖아요. 누가 한 거야? 바벨론이 한 거야? 하나님이 한 거야? 하나님이 한 거라고 성경은 나오잖아요. 전쟁은 하나님 것이라는 거야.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이 모든 고난은 내가 만든 것이다. 이 전쟁은 내가 일으킨 것이다. 기근과 질병도 내가 보낸 것이다. 바벨론을 일으킨 것도 내가 한 것이다. 너희를 포로가 되어서 끌려간 것도 나다. 모든 책임은 다 나에게 있다. 내가 한 것이다. 내가 역사의 주인이다. 그리하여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는 분명히 알아야 된다. 내가 오직 하나님 것은 너희는 알아야 된다. 내가 주인이라는 것을 너희는 분명히 인식하고 살아야 된다. 이거죠. 이스라엘 지금도 그렇게 살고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들이 끌려갔다고 해서 나라가 망했다 해서 이들도 다 끝난 거예요? 안 끝나잖아요. 그거는 별개예요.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죠. 내가 다 끝났다고 망했다고 안 망해요. 하나님이 이 유대인들 망하지 않게 해주잖아요. 그건 대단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걸 우리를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현대에서도. 죽이지는 않는구나 그들. 이렇게 엉망이어도 나라가 망하고 성전이 다 파괴되고 다 거들났어도 이들 2000년 동안 하나님 보호하시는구나. 왜 이걸 우리는 못 가리라는 거예요. 물론 그들이 지금 하는 행동이 좀 나쁜 것도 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끝까지 견고한 거예요. 참 대단한 분이에요. 그런 거 보면. 그렇게 엉망져도 끝까지 사랑하는 거 보면 하나님 사랑이 얼마나 무궁한지를 우리는 깨닫게 되잖아요. 여러분, 망하게 하는 것도 하나님이고 일으킨 것도 하나님이다. 구원하는 것도 하나님이다. 그게 뭐 아모스라든지 에스겔이라든지 모든 성경에 다 조금씩 다 나와요. 다만 전쟁은 인간의 악의 극치라는 거예요. 하나님 이거 원치 않으신다는 거예요. 오죽했으면 하나님께서 전쟁을 일으키게 하겠느냐는 거예요. 하나님 그런 마음이 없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 배우라는 거예요. 이것은 귀로 듣는 게 아니라 눈으로 보는 말씀이다. 너희들이 직접 마음으로 체험하는 말씀이다. 행동으로 경험하는 말씀이라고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바벨론은 어떻게 표현한 줄 알아요? 그는 진노의 막대기라고, 그 손에 몽둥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면서 사람의 매와 인생 채찍으로 그들을 친다고 얘기하잖아요. 이스라엘. 여러분, 다윗이 지은 시편 23편에 뭐라고 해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여기서 이것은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나를 지도하시나이다. 하나님 두 가지죠. 지팡이는 어디예요? 요리조리 인도하시는 거예요. 좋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막대기는 두드려 패는 거잖아요. 전쟁은 막대기예요. 두드려 패는 거예요. 안 되니까. 여러분, 막대기 여러분 맞아본 적 있잖아요. 그러면 맞을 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프기만 하죠? 그럼 아직 철이 안 든 거예요. 맞을 때 때리는 사람을 보여야 돼요. 막대기보다는. 막대기를 들고 있는 사람이 누구냐가 더 중요하지 않아요? 막대기보다도 내가 얼마나 아프냐 그거보다도 그것을 때릴 수밖에 없는 그분의 마음이 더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는 신앙이라는 건 바로 그런 걸 보라는 거죠. 내가 들고 있는 이 막대기, 너희들은 막대기만 보지만은 너희들은 나를 봐야 된다. 나의 의도를 봐야 된다. 나의 사랑을 봐야 된다. 이것을 꼭 보라는 얘기죠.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셨잖아요. 메시아잖아. 진정한 메시아잖아요. 예수님이 왜 오셨을까요? 성경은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사야서 4장 17절에서 19절이죠. 선지자 이사야 글을 읽어드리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눌린 자에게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 글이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거든요. 예수님 우리에게 오셨어요. 예수님은 구원자세요. 메시아세요. 우리를 살리려 오셨어요. 바벨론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완전히 망했을 때 예레미야가 이렇게 얘기해요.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라고. 이건 너희들이 포로로 바벨론으로 끌려가고 사람이 죽고 성전 파괴되고 예루살렘 성 완전히 해파되고 다 끝났다. 하나님 마음이 아니었다고. 내가 너희를 살리려고 이렇게 했다고. 내가 이렇게 한 것은 너희를 죽이지 않게 하려고. 의사처럼 칼을 든 것은 살리려고 칼을 든 것이 강도질라고 칼을 든 게 아니라고 하나님이 이렇게 본심을 예레미야를 통해서 나타내고 계시는 거죠. 전쟁을 통해서, 전쟁은 어떻게 보면 우리의 고난 아니야. 우리는 수많은 전쟁을 지금 겪고 있잖아요. 국제전이 나라와 나라의 전쟁뿐만 아니라 사람과 사람의 전쟁이 있잖아요. 나와 나의 전쟁도 막 있잖아요. 이 모든 전쟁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죠. 왜 이 전쟁이 있어야 되냐? 겸손하게 하기 위해서, 회개하기 위해서, 진실하고 충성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는 거라고. 끝으로 예레미야는 포로로 끌려가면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립니다. 그거 읽고 마치겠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3장 19에서 22절. 내 고초와 재난 곧 숯과 담습을 기억하옵소서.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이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어 싸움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심이롭소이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아멘. 기도하십니다.